이 보수는 문화전쟁을 어떻게 대처해야 하냐, 이런 측면이 하나 있는 것 같은데요. 보통 이제 문화전쟁 하면 성별 갈등 얘기를 제일 많이 하는데, 저는 되게 그거 말고도 문화전쟁의 양상이 많다고 느낍니다. 이를테면 뭐 게임이나 콘텐츠에 대한 검열, 그리고 저는 학폭, 교권 이런 문제에서도 사실 이 자유주의를 둘러싼 논쟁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작가님이 한번 그런 얘기를 정리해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PC주의라는 운동이 있고요. 이것이 서구에서는 워키즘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cancel culture라는 현상으로 나타나기도 하는데, 이 문화전쟁이라고 했을 때 보수의 문제는 문화전쟁이라는 현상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는가, 일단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문화전쟁이라고 했을 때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도 그것을 문화전쟁이 뭐지라고 잘 모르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아까 이제 진보좌파, 보수파 얘기를 드렸을 때 진보좌파가 문화전쟁에서 완전히 이겼고 담론장을 거의 뭐 장악을 했습니다. 보수는 거기서 되게 속수무책으로 지금 휘둘리고 있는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문화전쟁이라고 할 때 오늘날에 일어나는 많은 어떤 첨예한 갈등 현상이라든지 대립의 전선에는 늘 이 PC주의가 깔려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제대로 인식하거나 파악하지 못하고 있을 뿐인데요. 예를 들어서 학폭 그 사건, 그 다음에 교권 문제 같은 게 있었을 때 이런 분석이 있습니다. MZ세대 여교사와 그 다음에 82년 김지영 세대 엄마와 금쪽이들이 한 축이고 MZ세대 여교사가 한 축인 이 대립전선이 그어졌다. 그런데 이 각각의 이 주체들이 어떠한 사람들인가. 이거는 이제 저는 진보가 권장하는 인간상이 뭐고 보수가 권장하는 인간상이 뭔가 이런 생각을 해볼 때, 진보가 권장하는 인간상은 이것입니다. 권리의식은 비대한데 책임의식은 없습니다. 보수는 반대로 책임을 강조하죠. 그런데 권리의식이 비대한 그 인간상을 지금까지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이 진보가 담론장을 장악하면서 그러한 인간상들을 매우 권장하고 우리도 모두 그 자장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권리를 주장하는 것이 매우 정당하고 정의로운 행동이라고 여깁니다. 그런데 이 권리들이 충돌할 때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조율하고 내가 내 권리를 주장하면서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그 룰을 정하는 일에서 보수는 속수무책이었고 진보는 모두가 권리는 주장할수록 좋은 것이 우리는 모두가 주장할 권리가 있다라는 그러한 담론을 매우 이렇게 문화 속으로 많이 넣어놨어요. 그래서 내가 불편하지 않을 권리, 이런 것들이 지금 권리가 되었죠. 세상에 불쾌하지 않을 권리나 불편하지 않을 권리라는 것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인간상들이 내 수십 년 동안의 이 문화적 자장 안에서 형성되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 한 세대가 이런 문화의 세례를 받고 그 자장 안에서 자란 세대가 어떠한 사안을 볼 때 반응하는 양식이, 대응 양식이 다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는 거고, 나는 내 권리를 주장해서 마땅한 사람이고, 그리고 지금의 이런 문화 양상은 내가 피해자의 지위에 설수록, 내가 약자의 지위에 설수록 그 문화전쟁에서 되게 유리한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누구나 다 나를 피해자화하고 약자의 자리에 집어넣습니다. 교사와 학부모가 권력관계가 존재하지 않는 관계일 수 있는데, 교사는 자신들이 약자라고 주장하고 학부모는 자신들이 약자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서로 내 권리가 더 우선이고 내 권리가 더 중요하다고 이런 대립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리고 이 PC주의가 그런 문화전쟁의 가장 이제 핵심이라고 여기는 것이, PC주의는 PC주의의 가장 동력이 되는 것은 언어의 개조입니다. 여기서 언어의 개조란 단순하게 어떠한 좋은 말, 바른 말 쓰기, 이 시대에 맞는 용어를 쓰기 이런 게 아닙니다. 이것은 정치 권력 획득을 위한 투쟁이거든요. 그래서 정치적으로 올바른 용어를 쓰자고 하지 바른 말, 고운 말을 쓰자고 하지 않습니다.
음.
예를 들어서 예전에 우리가 지체된 문화나 혹은 낡고 관습적으로 구시대의 문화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침에 첫 손님으로 여자가 오면 재수가 없다, 이런 게 있었잖아요, 우리 관습이. 그런데 지금은 사실 자영업하는 분들 중에서 손님이 오면 반갑지 그게 여자라고 재수없다고 하진 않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러한 문화는 그런 문화는 잘못된 겁니다라고 계몽을 해서 좋은 변화로 시대에 맞게 안착을 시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PC주의와 이 계몽이 다른 건 뭐냐면, PC주의는 여기서 정치적으로 올바르지 않다는 정치의 모습을 띠는 거예요. 이것은 여성 혐오야, 여성에 대한 차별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은 우리가 아우 지금 시대에 그런 게 어딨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 이것을 근거로 해서 우리는 성차별이 만연하고 여성 혐오가 만연한 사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회를 바꾸기 위해서 그것을 민감하게 캐치한 이 사람들이 정치 권력을 갖는 겁니다.
음.
발언 권력을 갖고 이런 메커니즘으로 돌아가는데, 보수가 왜 이 PC주의에 속절없이 휘둘리느냐. 보수는 이 문화전장이 오늘날 많은 대중문화 영역에서 상징적으로 일어나고 있는데 그 파악 자체를 못합니다. 그리고 보수는 PC주의와 같이 갈 수 없는 속성을 가지고 있는데, 보수는 우리가 이룬 그 현재 번영과 안정을 매우 자부심을 가지는 세력이죠. 그리고 전통을 매우 중시 여깁니다. 그래서 뭐 급진적인 그 파괴나 혼란 이런 것들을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 미래에 우리가 가져올 혼란 때문에 그것을 반대해요. 그런데 PC주의란 자체는 이 현재란 언제나 변화시켜야 될 현장이고 전통이나 질서들은 그러니까 혁파시켜야 돼. 해악이 되는 겁니다. 악덕이고. 그럼 보수는 우리가 이런 현재를 그리고 이 전통이나 질서를 미덕으로 여기는 집단인데 보수가 이 PC주의와는 같이 할 수 없어요. 그런데 그 PC주의가 좌파의 새로운 도덕이고 새로운 이념이라는 사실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각지에서 벌어지는 이 문화전쟁은 주로 이 문화에 예민한 민감한 젊은 세대들이 매우 예민하게 깨닫고 거기에는 일상 갈등의 전선이 벌어지고 있어요. 의료개혁에서도 그 젊은 엄마들, 이 소아과 의사 우리 얘기할 때 소아과 진료를 왜 거부하는가, 물론 수가 문제도 있고 여러 요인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또 이 문화전쟁이 있는 겁니다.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PC주의라는 운동이 있고요. 이것이 생각을 해볼 때 진보가 권장하는 인간상은 이것입니다. 권리의식은 비대한데 책임의식은 없습니다. 보수는 반대로 책임을 강조하죠. 이 진보가 당론장을 장악하면서 그러한 인간상들을 매우 권장하고 우리도 모두 그 자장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권리를 주장 문화 속으로 많이 넣어놨어요. 그래서 내가 불편하지 않을 권리, 이런 것들이 지금 권리가 되었어요. 그 자장 안에서 형성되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 한 세대가 주장해서 마땅한 사람이고, 그리고 지금의 이런 문화 양상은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나를 피해자화하고 약자의 자리에 집어넣습니다. 교사와 학부모가 권력관계가 존재하지 않는 관계. 그래서 정치적으로 올바른 용어를 쓰자고 하지 바른말 고운말을 쓰자고 하지 첫 손님으로 여자가 오면 재수가 없다. 이런 게 있었잖아요. 우리 관습이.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PC주의라는 운동이 있고요. 그것이 생각을 해볼 때 진보가 권장하는 인간상은 이것입니다. 권리의식은 비대한데 책임의식은 없습니다. 보수는 반대로 책임을 강조하죠. 이 진보가 당론장을 장악하면서 그러한 인간상들을 매우 권장하고 우리도 모두 그 자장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권리를 주장 문화 속으로 많이 넣어놨어요. 그래서 내가 불편하지 않을 권리, 이런 것들이 지금 권리가 되었어요. 그 자장 안에서 형성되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 한 세대가 주장해서 마땅한 사람이고, 그리고 지금의 이런 문화 양상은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나를 피해자화하고 약자의 자리에 집어넣습니다.
교사와 학부모가 권력관계가 존재하지 않는 관계. 그래서 정치적으로 올바른 용어를 쓰자고 하지 바른말 고운말을 쓰자고 하지. 첫 손님으로 여자가 오면 재수가 없다. 이런 게 있었잖아요, 우리 관습이.